아, 자, 멀리 있어, 근데. 되게 멀리 있어.
아, 그래? 건드리지 마. 그럼.
웅기야, 아니, 나 아무나 붕대 좀 떨궈줘, 붕대.
붕대, 붕대 어딨어? <laughs> 아까부터 붕대.
이게 붕대 떨어뜨렸어.
아, 떨어뜨렸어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4배율이나 이런 사람, 이거 있는 사람 있어?
나 사배율 있긴
저기,
아,
있어.
저기 짜봐, 그럼.
나 2배율.
야, M4 가지고, M4 가지고 짜봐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M4 가지고 일로 와.
아니야, 뭐 M4 갖고 쓸 필요는 없고.
내가 리더야. 내가 리더야.
오케이, 오케이. 보여, 보여, 보여.
내가 리더야, 이 새끼. 저기 있잖아.
이거 뭐?
이렇게. 잡았어, 잡았어. 쟤네 다 잡았어.
그 쏘라면 쏘지, 씨. 말이 많아.
아니, 굳이, 나 이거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하나 더로 가? 여기서 멈춰? 아니면 하나 더 가?
하나 더 가자.
오케이.
저 집, 그 하얀 집.
오케이.
저 집 옥상에 올라갈 수 있을까?
예, 옥상 올라갈 수 있어요.
그리고 우리 어딜 짜야 되는지 알지? 저기 이 방향 짜야 된다. 우리
문 닫으면 어떡해.
소리.
<laughs> 문 닫.
이 옥상 올라갈 수 있을까?
여기 지금 아무도
와, 여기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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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어, 사람 있어! 들어와, 들어와, 빨리, 빨리, 한 명이야, 한 명이야, 한 명이야!
2층, 2층, 2층?
아니, 1층에, 1층에.
아이, 내려가야지!
나 죽인다, 나 죽인다, 나 죽은데!
여기 구상 다 떨어뜨렸거든. 구상 6개 있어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움직인다, 움직인다,
일로 와, 빨리.
잠깐만.
움직인다. 나 구상 많이 먹었어.
바닷가로 사람 뛴다, 바닷가로 사람.
예. 구상 많이 먹어서 필요 없어.
N4, 345, N345. 바닷가로 뛴다, 바닷가로 뛴다.
예, 보여.
나이스, 킬.
잡았어?
잡았고. 한 명 잡은 것 같아.
근데, 우리 팀이 혼자 잡은 게 아니라, 여러 명이 잡았어.
여기,
봐봐, 여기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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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오, 저기다, 3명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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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야, 애들 겁나 온다.
붙어, 붙어, 붙어.
오, 야!
아, 씨발. 아, 우리 살려줘, 빨리.
야, 이거 누가 팀 킬한 거야, 이거?
내가.
<laughs> 애들 들어올 것 같은데?
빨리 살려줘.